네, 안녕하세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김불장입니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엑스알피 홀더분들 충격 긴급 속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으로 기다리고 계셨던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ETF 승인이 미궁 속으로 다시 빠졌습니다. 도대체 왜 이번엔 또 승인이 불발된 것일까요? 라이트코인과 헤데라가 현물 ETF 승인이 완료됐고요. 솔라나까지 ETF 승인이 났는데 도대체 왜 리플만 승인이 안 되고 있는 걸까요? 과연 승인이 되기는 되는 걸까요? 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홀더분들이시라면 이번 소식에 혼란과 불안을 감추지 못하실 것 같아요. 지금 리플 엑스알피는 유에스달러 기준으로 이 점 육일팔일 달러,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 삼천팔백팔십팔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번 시월 십일에 말도 못하는 큰 폭의 하락이 있었죠. 지금 업비트의 원화 차트 기준으로 보고 계신데 그 당시만 해도 하루에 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단 하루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락한 부면을 확인해 보시면 단 십오 분 만에, 단 사십오 분 만에 이러한 이십칠 퍼센트의 폭락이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십오 분 봉 캔들이거든요. 그리고 십오 분 만에 다시 하락을 시작한 그 지점까지 올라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업비트 기준으로는 이십칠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았는데 해외 글로벌 거래소에서는 업비트의 원화 차트보다도 훨씬 더 큰 폭의 폭락이 나왔죠. 네, 그 부면을 살펴보시면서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ETF 승인 지연의 이유, 앞으로 투자자분들이시라면 반드시 아셔야 될 리플 코인의 전망과 현물 ETF 승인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전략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 글로벌 거래소 비트스탬프라고 있습니다. 비트스탬프 같은 경우는 유럽 기관의 선물이 아닌 현물 매매 위주로 진행되고 있는 그러한 거래소인데요. 지금 그 당시에 이 캔들 세 개 하락률을 보시면 사십이 퍼센트 정도 나왔죠. 업비트 같은 경우는 이십칠 퍼센트, 비트스탬프 같은 경우는 사십이 퍼센트. 여기서 한 가지 더 확인해 보셔야 되는 분야이 바로 현물이 아닌 선물 차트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선물 거래에 있어서 글로벌 일 등 거래소 하면 역시 바이낸스죠. 네, 지금 보시는 게 바이낸스의 선물 차트입니다. 시월 십일 그 당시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으로 돌아가서 확인을 해보시면요. 네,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밑꼬리가 길게 달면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상태. 밑꼬리가 너무 길어서 제가 좀 축소해서 여러분들께서 보기 편하시게끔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당시 때 십오 분 캔들 세 개였죠. 이 당시 때의 하락률을 보시면 네, 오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십칠 퍼센트 정도 업비트에서 나왔죠. 현물이. 그리고 비트스탬프 현물 차트가 사십오 퍼센트 정도 폭락 구간이 나왔는데 바이낸스의 선물 폭락률은 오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네, 업비트랑 비교를 해보면은 거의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더 추가 폭락이 나온 거죠. 네, 이렇게 급격한 하락이 있은 이후에 힙소로 말아 올리면서 현재 구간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 당시 때 폭락이 있었을 때는 김치 프리미엄이 제가 새벽에 확인했을 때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단순 수치상으로만 봐도 이십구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났던 상태이기 때문에 업비트의 원화 가격으로 현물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글로벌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가 덜 빠졌던 상태죠. 왜냐하면 다들 새벽에 주무시고 계셨기 때문에 글로벌 해외 거래소를 이원화로 살펴보시면서 매매하시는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 현물만 하시는 분들은 이 선물 시장에서의 이러한 낙폭 과대, 해외 거래소의 현물이라 하더라도 더 큰 폭의 하락이 있은 이러한 상태를 새벽에 파악하시기가 쉽진 않죠. 어디서 체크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신 분들이 태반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께 차트 흐름을 보여드릴 때 업비트의 원화 가격과 글로벌 거래소의 유에스달러 차트를 함께 보여드리면서 이원화로 현재 있는 구간이 어느 구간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동시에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로 미국 세력들이 주도를 하고 있는 그러한 장이기 때문에 이전 대비해서 리플 엑스알피의 거래 대금 같은 게 볼륨 자체가 굉장히 축소된 상태예요. 원화 마켓, 특히 업비트, 빗썸 마켓이 많이 축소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나는 무빙에 따라서 이제는 글로벌 가격을 따라가는 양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해외 유에스달러의 중요성, 그리고 앞서 보셨지만 이십칠 퍼센트 하락한 원화와는 달리 사십오 퍼센트 하락한 유에스달러 차트, 특히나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선물이 현물 가격을 압도하면서 주도할 정도로 선물 시장에 대한 영향력이 막강하죠. 선물 시장 바이낸스 같은 경우가 오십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면서 국내 업비트 괴리감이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날 정도로 굉장히 컸던 만큼 단순히 업비트의 원화 차트만을 보시고 매매 전략을 가져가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우물안 개구리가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면이 굉장히 중요하다, 먼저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야지만 앞으로 리플코인 전망과 엑스알피의 전략까지 여러분들께서 자세하게 분석을 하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계좌를 끝까지 지키실 수 있겠죠. 네, 그럼 오늘 메인 주제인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ETF 승인, 왜 이렇게 안 되고 있는 상황일까요? 네, 이전 상황을 좀 살펴보시면 원칙적으로는 에스 원 서류가 아니라 에스이씨에 나인틴 비포를 제출한 일로부터 이백사십 일 기한 내에 에스이씨에서는 무조건 이티에프를 승인해주거나 거부해야 되는 의무가 있죠. 그래서 중요하게 보셨던 것이 나인틴 비포를 제출하고 난 이백사십 일이 경과되는 시점인 파이널 데드라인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기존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이 파이널 데드라인이 있기 이 주 전쯤에 승인이 됐죠. 근데 주요 변수로 작용했던 상황이 지금 셧다운이죠. 셧다운이 된 상태에서는 에스이씨에서 승인 절차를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티에프에 대한 신청 접수는 가능하지만 승인은 불가한 상태로 무기한 연기가 된 시점입니다. 이 부면들은 여러분들께서 이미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이해를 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날짜로 여겨졌던 건 그레이스케일이 제출하고 가장 먼저 데드라인이 돌아오는 시월 십팔 일이었죠. 지금 오늘이 시월 이십구 일입니다. 벌써 이미 십일 일이나 지났고요. 이 부면이 셧다운이 돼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시월 십팔 일에 승인이 안 된다는 것은 이미 다들 알고 계셨던 상태죠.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승인, 이 데드라인이 돌아왔던 라이트코인이나 솔라나 역시 승인이 연기됐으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 셧다운이 아직 해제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라이트코인과 솔라나가 승인이 먼저 된다. 그렇게 되면 사실 나인틴 비포를 제출한 이 방식을 따르지 않고 간소화 절차로 진행될 수 있다는 게 증명되는 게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신청한 라이트코인이랑 솔라나가 리플 엑스알피보다 먼저 되는지 유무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고요. 셧다운이 해제가 안 되는 상태까지 끌고 온 이 시점에 라이트코인과 솔라나의 이티에프 소식, 더군다나 헤데라가 먼저 된 상태. 이것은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우리 리플코인 엑스알피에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는데 무슨 또 다른 이유가 있느냐, 다른 결격 사유가 또 있느냐에 대한 의구심이 증폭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네, 그것은 바로 라이트코인과 헤데라가 이티에프 상장이 확정이 됐기 때문이죠. 솔라나 역시 확정이 됐습니다. 리플만 안 됐어요. 리플 엑스알피가 왜 도대체 승인이 불발되고 있나요? 네, 오늘 그 주요한 핵심 내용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예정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고요. 아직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미처 못 눌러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메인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캐너리 펀드의 캐너리 캐피탈 얘기하는 거죠. 씨이오가 상장 공식화를 했고 에스이씨의 개입 없이도 뉴욕 증권거래소 엔와이에스이 에이에잇 양식 인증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네, 기존에 있었던 에스이씨의 그 복잡한 승인 절차 에스 원 서류와 나인틴 비포가 필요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 에잇 에이라는 팔 에이라는 이 양식만으로도 현물 이티에프 상장이 확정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에스이씨의 승인 절차가 나인틴 비포가 필요하지 않는다는 얘기인 거고요. 셧다운 상태가 지속되는 가운데서도 팔 에이 이 서류만으로 라이트코인과 헤데라, 솔라나까지 상장이 확정됐다. 이것은 더는 셧다운 문제로 지연되지 않음을 증명하는 거죠. 그래서 이전까지는 완전히 다른 판도가 됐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제가 영상에서도 셧다운이 끝나야 에스이씨에서 리플 엑스알피의 이티에프를 일괄 승인해 줄 것 같다. 여러분들께 그렇게 말씀을 드려왔어요. 이제는 틀리죠. 셧다운은 이제 문제가 안 된다는 게 증명이 됐죠. 자, 그러면 실제로 라이트코인, 헤데라, 솔라나가 이티에프 상장이 확정된 그런 상태일까요? 네, 그 후면을 확인하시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이티에프 현황을 보겠습니다. 당연히 순수한 현물 이티에프고요. Spot 이티에프. 지금 비트코인의 비티씨 spot 이티에프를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죠. 여기 위에 메뉴바를 보시면 솔라나, 그리고 헤데라, 라이트코인 이렇게 상장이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어디에도 여러분들이 그토록 고대하셨던 리플 엑스알피는 없죠. 네, 지금 솔라나, 헤데라, 라이트코인 전부 다 나인틴 비포가 아니라 뉴욕 증권거래소에 에이에이라는 이 양식으로 승인이 완료된 겁니다. 네, 당연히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승인이 불발됐고요. 투자자들, 특히 지금 지속적으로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만을 기다려왔던 홀더들은 실망하실 수밖에 없고 조금 황당할 수밖에 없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우리 리플코인 엑스알피만 제외가 됐을까요? 이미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종료가 완료됐고 법적 리스크 역시 모두 해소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규제 불확실성, 과거 소송 기록과 반복되는 이러한 지연이 여러분들과 저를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지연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시장의 심리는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서 지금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 솔라나, 헤데라, 라이트코인, 네, 그 당시 때 차트 흐름을 같이 확인해 보시면서 앞으로 리플 엑스알피가 승인이 됐을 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을 때 가격 변동이 어떻게 있을 것이고, 그리고 과연 리플이 현재 이티에프 승인이 불발된 정확한 사유가 무엇인지 그 부면을 확인하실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가장 중요한 가격을 확인해 보실 텐데요. 네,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은 십이만 삼천 상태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포인트가 이렇게 시월 십일에 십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잖아요. 그 이후에 힙소로 말아주면서 현재 H자 형태로 지지를 받아주면서 수렴 상태에 있는데, 지금 삼각 수렴 상태에서 장대 양봉으로 상단부를 돌파해준 이후에 십일만 육천삼백 대를 터치하고 retest를 받기 위해서 하락한 상태입니다. 네, 직전 고점이었던 이 캔들에 십오만 오천을 뛰어넘는 십육만 삼천에 돌파가 나왔지만 이 오십 일 이평을 안착해주지 못하고 밀려버렸죠. 하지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 비트코인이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은 대칭형 삼각수렴 상태의 상단부 이 라인을 지금 정확하게 두 차례 지지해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오십 일 이평에 해당되는 십일만 사천삼백 대 이 구간, 이 라인을 계속 돌파해 주려는 두드림 현상으로 두드리다 돌파하는 그런 무빙이 나온다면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일 수밖에 없고요. 우리 리플코인에 있어서도 지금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밀렸지만 가격 방어는 어느 정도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태다 예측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하단부를 지지해 주는지 여부 역시 중요하고 이 차 추세선인 이 라인 그리고 직전 저점인 십만 이천대까지 지지해 주는지 여부가 앞으로도 관건일 텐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상단부를 안착해서 그대로 올려주는 무빙이 나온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태이고, 그렇게 된다면 이번 십만 이천의 하락이 조정 파동의 마지막 자리가 됐던 상황이고 최저점이 십만 이천에서 나왔다. 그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이러한 부면들은 항상 거래량과 함께 체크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더리움 역시 지금 오십 일 이평을 지지해주면서 네 시간 봉 차트에서 반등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된 라이트코인, 헤데라, 솔라나 네 시간 봉 차트를 통해서 지난번 큰 폭의 하락이 있었던 시월 십일 이후로 어떠한 변화 상태가 있는지 확인해 보실 텐데요. 먼저 라이트코인이 스케줄상으로는 제일 먼저였죠. 네, 이티에프 데드라인에 대한 스케줄을 보시면 먼저 우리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가 그레이스케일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데드라인이 시월 십팔 일이었죠. 그러면 시월 십팔 일보다 이전 게 어디가 있느냐? 네, 라이트코인이 제일 먼저 있습니다. 시월 이 일에 있었고요. 자산 운용사는 캐나리 캐피탈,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는 그레이스케일에 시월 십 일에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뭐 생뚱맞게 헤데라가 지금 승인이 됐죠. 헤데라 같은 경우는 십일월 팔 일, 이 날짜가 데드라인의 첫 번째였는데 리플 엑스알피가 어떻게 제외가 되고 헤데라가 먼저 됐나, 그 부면도 여러분들께서 의아하게 생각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라이트코인, 솔라나 이미 지났죠. 리플 엑스알피는 지났으니까 이번에 같이 되는 게 맞는데 왜 십일월 팔 일인 헤데라가 먼저 됐을까요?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네, 그 부면은 제가 이 스케줄을 보고서 느낀 건 이 캐나리 캐피탈이 승인이 됐잖아요. 캐나리 캐피탈의 라이트코인과 헤데라가 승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스케줄상으로 지금 캐나리 캐피탈의 라이트코인이 시월 이 일이었죠. 이거를 승인을 해주면서 헤데라랑 같이 승인을 해준 걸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월 팔 일이 지나지 않았는데도 벌써 십사 일 정도 이전에, 이 주 전에 먼저 승인을 해준 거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자산 운영사의 신청서에 요건이 해당되는 그러한 경우는 굳이 데드라인까지 갈 필요가 없이 미리 승인을 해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캐나리 캐피탈의 라이트코인 아직 나인틴 비포 데드라인이 지나지도 않는 상태, 하지만 나인틴 비포가 필요 없이 팔 에이, 에잇 에이라는 이 양식을 통해서 에스이씨의 직접 승인 없이도 spot ETF 상장이 가능한 그런 법적 메커니즘이 작동을 했다 보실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헤데라의 현물 ETF 승인 같은 경우는 정말 기습 상장이다. 그리고 그게 가능했던 건 ETF 승인 절차가 간소화됐기 때문이다. 셧다운이 돼 있는 현재 상태에서도 현물 ETF 상장은 가능하다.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리플 XRP 같은 경우가 왜 아직도 상장이 안 되고 있나요? 이 팔 에이라는 이 양식만 있고 모든 요건에 충족되고 있는 리플 엑스알피인데 남은 리스크가 또 있는 걸까요? 네, 시장에서는 그 부면에 대해서 아직도 정확한 답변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문가들 역시 황당함을 금치 못하고 있고요. 과연 무슨 영문인지 이유가 불분명한 미궁 속에 빠져 있는 거죠. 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시 한번 에스이씨와의 소송 그 부면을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네, 과거 팔월 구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플과의 소송이 에스이씨가 종료가 됐고 리플은 백이십오 밀리언, 일억 이천오백만 불의 벌금이 부과된 상태로 종결이 됐었습니다. 네, 리플과 에스이씨의 전체 사건 일정, 판결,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합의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간결하게 살펴보시면 소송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에스이씨가 소송을 걸었죠. 리플 역시 에스이씨가 건 소송에 즉시 반박을 했습니다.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는 점을 집중적으로 방어를 한 그러한 상태가 있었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약식 판결을 발표를 했고요. 거래소에서 개인들이 거래하는 것, 그 부면에 대해서는 증권이 아니다. 하지만 기관 투자자에게 리플 엑스알피를 직접 판매한 것은 미등록 증권 발행이라는 에스이씨의 주장에 동의하는 판결을 내렸죠. 이러한 근거에 있어서는 리플이 칠억 이천팔백구십만 달러를 조달을 했는데 이것이 매수자들과 협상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토레스 판사는 리플이 리플 엑스알피의 장기적인 가치 상승 가능성을 홍보하고 도입 확대를 위한 회사의 노력을 강조했다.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자들 입장에서는 리플의 노력에 따라서 수익을 합리적으로 기대할 수밖에 없는 타인의 노력에 대한 기대 수익, 이 부면을 충족시켰다. 그래서 이러한 거래는 증권으로 분류됐고 기관 판매에 대한 것은 증권이 맞다. 이런 판결이 나왔던 거죠. 다만 거래소와 같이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판매되는 거래 행위는 증권거래의 정의를 충족하지 않는다 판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에스이씨가 소송을 걸므로 인해서 코인베이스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되는 그러한 상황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뭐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은 뭐 폭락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었던 상태고요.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도 토레스 판사의 이러한 판결로 인해서 네, 거래소에서 재상장하면서 어느 정도 일정 부면 뭐 이백 원대까지 빠졌다가 오백 원, 사백 원까지는 올라왔었죠. 그 이후에 이것에 대한 부면, 벌금 같은 경우는 에스이씨가 처음에 이십억 불을 요구를 했어요. 근데 토레스 판사가 일억 이천오백만 불로 벌금을 부과했잖아요. 그 이후에 서로 에스이씨에도 이 판결에 불복하고 거기에 또 리플 역시 항소를 하면서 이 이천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까지 항소가 지속적으로 이어져 왔던 상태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작년 십일월 오일 이후로 이 합의에 대한 부면들이 지속적으로 나왔고 항소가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항소 취하에 대한 부면도 공동 발표를 했었죠. 근데 결국엔 토레스 판사한테 기관 판매에 대한 부면 증권이 아니다. 에스이씨와 리플사에서 각자 항소 취하를 하면서 그 부면 역시 증권이 아니다라고 합의를 했습니다. 이게 리플에 있어서는 가장 베스트 입장이었던 거죠. 하지만 토레스 판사가 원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 너네들끼리 합의한 거, 그 부면 공공의 이익을 위한 그 어떠한 부면에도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판결한 것은 올바른 판결이었다. 다시 한번 확고하게 얘기함으로 인해서 그거를 뒤집으려면 또 항소가 계속 이어져야 되잖아요. 그럼 리플은 지속적으로 이 법적 리스크가 연결될 수밖에 없는 상태라서 그냥 일억 이천오백만 불 민사상 벌금을 그냥 납부하기로 했고, 기관 판매에 대한 증권성 유무도 그대로 원심이 확정이 된 겁니다. 그 상태에서 소송이 완전히 종결이 됐던 상태죠. 그럼 찜찜한 부면이 리플이 지금 아직도 그럼 증권이냐? 그 자체로는 아니죠. 법원에서는 이미 거래소에서 거래되거나 일반적인 거래에 사용될 경우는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만 중요한 것이 기관을 대상으로 한 직접 리플 엑스알피의 판매 행위는 미등록 증권 발행으로 간주됐다. 이거는 아직 남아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 계속 지속적으로 이 부면, 이 리스크까지 걷어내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결국엔 안 된 거죠. 이 부면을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결국 현재 리플 엑스알피 당연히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돼야 되는 그 요건 충족에도 불구하고 단 하나의 리스크, 기관을 대상으로 직접 리플 엑스알피를 판매한 경우는 미등록 증권 발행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기관 판매 금지 명령, 에스이씨의 지속적인 문제 이의 제기가 있을 수 있는 리스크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기 위해서 어떠한 절차가 남아 있을까요? 네, 리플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려면 이 앞서 말씀드렸던 뉴욕 증권거래소의 승인 절차가 뭐죠? 네, 바로 팔 에이 이 양식 제출이죠. 이미 제출을 했습니다. 이 양식으로도 아직 상장이 불가하다는 거. 라이트코인, 솔라나, 헤데라와는 다르게 기관 판매 금지 명령이 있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규제 기관의 최종 해석이 남아있다. 그 이유 때문에 지금 승인이 미궁 속에 빠진 거죠. 법적인 문서 요건을 충족하는지 에스이씨에서 검토할 필요성이 또 있을 수가 있고, 거래소에서도 이 부면 상장은 일단은 된다 하더라도 에스이씨에서 추가적인 제재를 가할 수 있게 되면 거래소에서도 피곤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규제 기관에서 최종 해석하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다. 조금 더 주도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시간이 더 지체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첫 번째, 지연되는 이유, 거래소에서 부담감을 느끼고 있다. 네, 헤데라, 라이트코인, 솔라나를 다 합친 그 시총보다도 리플 엑스알피가 더 높기 때문에 그만큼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입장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이 에스 원 서류 그리고 나인틴 비 포 이 절차로 진행을 하는 케이스라면 에스이씨의 승인이 반드시 필요하죠. 그럼 지금 셧다운 상태이기 때문에 셧다운이 해제되고 난 다음에서야 에스이씨의 집중적인 검토 후에 승인을 해줄 상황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게, 그럼 도대체 언제 되냐? 만약에 셧다운이 십일월 십일 날 해제가 된다고 치면, 이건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 시월 일일부터 셧다운이 됐잖아요. 그러면 그 전까지는 삼십오 일이었는데 역대급 사십 일 셧다운 상태가 유지되는, 처음 일어나는 일이 일어나는데, 그럼 이 사십 일의 기한을 셧다운이 있는, 있었던 그 기간 동안 자동 연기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해봤고요. 그러면 시월 십팔일이 원래 데드라인이었죠. 나인틴 비 포. 그럼 사십 일이면 십일월 십일 기점이라고 하면은 사십 일 이후는 십일월 십팔일 기준으로 사십 일이 그대로 밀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십일월 이십팔일. 최대한 미룰 구실을 찾는다면 이렇게까지도 미룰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엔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되겠지만 셧다운이 빨리 끝날수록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더 빨라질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셧다운의 해제가 관건이 되는 이 두 번째 케이스에 해당이 될지, 아니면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거래소에서 부담감을 느껴서 지금 더 검토 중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며칠 뒤에 기습상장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어디에 해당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리플 엑스알피는 현재 판결 상태로 기관들의 직접 판매가 금지되어 있는 상태, 그 상태이기 때문에 에스이씨의 최종 해석이 남아있다. 저는 리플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안 될 거라고는 절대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승인되는 그 시기, 그 부면이 뉴욕증권거래소 팔 에이 양식에 따를 건지 에스 원과 나인틴 비 포 이 승인 절차에 따를 건지, 그 부면이 바로 말씀드렸던 첫 번째, 두 번째 차이가 날 뿐이지 결국엔 승인은 가능하다. 승인은 확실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서는 어떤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예정에 있냐면요. 네, 오늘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바람에 제가 가격 보면 ETF 승인 확정이 됐을 경우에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사례를 확인시켜드리고, 이번에 지금 나오고 있는 라이트코인이 승인 발표가 있었는데 현재 밀리고 있는 모습. 네, 헤데라 역시 승인 발표와 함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은 있었지만 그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고 있는 현재 상황. 네, 솔라나 역시 마찬가지죠. 깜짝 반등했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바닥 구간을 확인하는 그런 움직임. 오히려 솔라나 같이 시총이 좀 나가는 코인은 ETF 승인 확정에 가격 변동을 크게 반응한 것이 아니라 라이트코인이랑 특히 헤데라가 기습상장으로 인해서 상승이 조금 더 크게 나왔던 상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티에프로 인한 가격 급등, 이 부면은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나올 것인지 그걸 다음 영상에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현재 구간은 오히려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대장격, 종합주가지수와 같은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더 영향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면 역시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 리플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이시라면 현물 ETF 승인 지연과 미궁 속 규제 리스크를 제대로 이해하셔야 리플코인 투자에서 흔들리지 않으시겠죠. 네, 앞으로도 저 김불장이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리플 엑스알피, 리플코인과 불장에서 폭발적인 상승을 가져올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제 관점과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릴 예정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을 위해서 알림 신청까지 해두신다면 즉각적인 실시간 대응 전략을 가져가시는데 큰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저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김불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